아유, 어디가 터졌어?
아, 이게 풀렸네, 형. 이게 자체가 풀렸네.
이거 씨.
유압유 얼마나 남아있노?
다 빠졌는 것 같은데?
니 계속 잡았어?
방금 섰을 때 알았지.
그러면 일단 쪼고, 저, 최대한 해가지고, 뭐, 지금 여기서는 오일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쪼고 봐야지 뭐 어떡해. 그래. 응, 오일이 없어.
음.
몇 밀리일까?
이거 한 번씩 쪼아줘야겠네.
몽키 없나네.
자꾸.
아, 딱 맞다 이거.
형, 이것도 물바지도 다 풀리고 있는데요?
야, 뭐, 야, 술술 돌아가는데?
남아났나?
아니 아니, 그만큼 안 조여져 있다고. 어, 이거 아니다.
그러니까 형 정비를 한번 해야 돼요. 이것도, 이것도 아까 이거는 빠져나왔고, 물바지 저도 좀 그리고.
응? 몽키 써야겠다, 야.
잠깐만.
몽키 있나?
어, 있어.
기대시.
브레이크 난 또 끊어졌다고, 씨.
다 풀었어, 좀 난리.
오일은 뭐, 씨발, 다 줄줄 새던데, 뭐.
야, 이거 록타이트 쳐야겠는데?
몇 미리 그거?
한번 정비를 해줘야 돼요. 응, 일단 통제 줘봐요.
근데 압이 걸리겠나? 큰일 났나?
응.
압 안 걸린다.
아, 안 걸려?
어.
아예 없어?
어.
그럼 다 샜다, 씨. 줄줄 흘렸네. 이 정도만 해도 이미 다 샜겠다. 안 된다?
브레이크 오일 열받으면서 샜나 보네.
아니야, 나사 풀렸어.
나사가 풀려있는 상태에서 잡으니까 쭉 빠졌구나.
응, 쭉쭉 빠진 거지. 앞에는.
그냥 내려가겠나?
뒷브레이크가, 아, 존나 위험한데?
아, 회전되도 뭐.
존나 약해.
앞에는.
형 정비를 좀 해야죠. 이거 중국제를 샀으면.
야, 얘도 풀리겠다. 너 내려가서 이건 록타이트 쳐라. 니가 풀어가지고. 오케이.
얘는 신한, 아니, 십만 원 쓰는 게 아니라 도트포 이런 거 쓰나?
이거야, 이거.
어, 도트포.
물 부을까?
예?
물 부어서 되겠나?
압이 안 차서 그런가, 이가?
어. 근데 그 점도가 있잖아. 물 한번 부어볼래, 그러면? 어차피 블린딩은, 블린딩은 너 다시 해야 돼. 다 빼내고 다 해야 되는데.
음, 이걸 한번,
이게,
걔 더 좋아보자. 실린더.
이걸 풀어서 하나 더 집어넣어.
어. 있나, 공구?
좀.
십자 드라이버는 가져왔네.
이 십자예요?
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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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
아, 십자예요? 요, 요, 요거랑.
자, 응. 잡았어. 그거 안 된다, 야. 여기 드라이버가 있어. 제발.
이거 풀고 해야죠. 아니, 반대로 풀어요. 쪼지 말고 풀어내고 이걸 풀어요.
아, 진짜. 줘봐. 배너.
안 돼, 야만할 것 같아. 이거 몇 밀이야?
뭐,
십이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되겠네.
응, 딱이네. 오케이. 풀었어. 이제 드라이버.
이거 다 풀고, 안으로 이제 다 밀어넣어야죠.
응. 이게 이렇게 안 될 거야.
잠깐만.
응. 안 차지?
안 차, 안 차.
이거, 이거 풀어봅시다.
그래, 이거 풀어보자.
네, 차라리 얼마나, 아.
얼마나 있는지 보자. 우지 오줌 좀 넣을래?
아니, 좀 더가 좀, 좀 더 좀 뻑뻑해야 되잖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면 디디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딸딸 좀 정액 좀 넣자.
<laughs> 다 모아서. <laughs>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좀 뻑뻑해야 되니까.
침 뱉어라.
하나도 없다.
없네. 아, 이거 오일을 어떻게 서
씨발, 왜 하는 거야?
야, 물 부어가지고 나오겠나, 비중이. 우선 넣어보자, 그러면.
씨발, 없는 거보다는 지금 뭐 방법 있나?
아, 이거.
어차피 bleeding 하는
내려가요?
계속 눌러.
거.
아, 근데 저쪽을 그럼 풀어줘야 되는데?
내려가지. 내려가지.
아니야, 저기도 풀어야 돼.
여, 여, 캡 요거만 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야, 캡을 열고, 아, 끝에 돌려야 돼.
저 몽, 몽키, 몽키. 살짝만 풀면 되잖아요. 공기 들어가게.
어, 거기서 나 빠져야 돼. 이게 나, 이게 나을 거야.
오, 요, 요, 작은 거예요. 네.
이거 좀 들고 있어. 잊어먹으면 이제 우진이 영원히 못 가는 거야.
살짝 열었어요.
살짝 열었어?
네.
잠깐만.
응?
소영님, 요 지금 큰 거 여기 맞죠?
응.
네. 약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이게 커보다 안에 있네.
아이, 커버요. 잠깐만. 물 버려, 물 버려, <laughs> 물 버려, 물 버려.
<laughs> 공기 올라오네.
공기 올라요? 어, 맞네.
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에 새, 새, 셀 것 같으면 딱 바로 딱 쏘아야 된다.
좋아.
네. 어.
음, 되는데.
안 돼?
나오나, 나오기는. 뒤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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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물이 꼼짝꼼짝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아직 안.
들어가요?
이거 들어가고 있어, 조금씩.
니플 조금만 더 열어봐줘요. 조금만.
열고 있어, 그냥.
어, 천천히 해.
많이 열어놓은 거예요.
많이 열어놨어?
어, 나온다, 나온다. 뭐 나와요.
어, 나오면 줘.
장갑을. 장갑을.
잠그고.
잠그고.
압이 하나도 안 잡혀?
응.
왜 안 잡히지?
잡힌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래도 아까보다는. 얼마 차이 나길래. 형, 이 정도면 잡힌, 아니다, 안, 안 잡힐란가?
거의 끝까지 다 들어가면서 압이 안 차, 지금.
패드, 패드 안 움직이면 안 잡히는 거?
그 앞에도 안 움직이지?
지금 붙어서 안 보이죠? 좀 움직여 봐야죠.
조금씩.
너무, 너무 타이트.
붙어가지고 안 보여요.
아, 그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형, 기체를 좀 움직여 봐봐요.
근데 여- 여기 이거 잠갔는데도 여기서 지금 물이 큼직큼직하거든요.
어디, 어, 새요? 어디?
예.
저 안에 고무, 고무 부싱 같은 거 터진 거 아닌가요?
요, 여기서, 여기서 물이
그러면. 짜갈라져갖고.
아, 압이 샌다는 건데?
큼직큼직하더라고요.
고무 찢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링 같은 거.
일단 그 잠가봤거든요. 더 이상 하면은 좀.
야만할까봐.
원래 항동 부싱 같은 거 아닌데, 저게?
아, 황동이 들어가요.
고무는 찢어져서 안 되고.
압 안 잡히지?
응.
오케이.
움직여보자.
응, 좀만, 좀만 내려가봐.
이건 형님 와봐.
살짝.
형, 저 오일 남은 거 좀 안 새게요.
응, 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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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야, 저거 뚜껑 열어놓은 상태야. 조심해야 돼. 줘, 줘.
어, 헬멧, 헬멧 제가 뺄게요.
응.
저 앞에 거 안 내려가고.
어.
천천히 뒤에 브레이크 잡히나? 조금만 걸리네. 됐나?
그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조심 살짝 내려가. 형 타고 살짝 내려가 봐요. 체중 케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세진 않나?
꽉 조았어. 서 저장 세진 않아. 응.
그렇죠. 엔진 브레이크가 같이 오면 잡히면 잡히겠다.
아, 돌아간다.
그래도 아예 안 잡히는 것보다 뭐 어쩌겠어.
그래도 형, 일단 여기서 대사할 수 없어요. 닫아. 조금 닫아.
자,
조금은 닫아놔야 돼.
더 좀만 더 해봐. 지금 에어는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 한 번씩.
닫아봐라.
우선 닫자.
이거 뭐예요?
아니야, 이거 그냥 이렇게 원래 이렇게 들고 가는 거야.
가서
가습기, 가습기라고.
그 압이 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네. 왜 거꾸로 있어?
나는 빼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 오일이 이만큼 있었어야 된다는 건데. 요거 들고 가도 반, 반이 날아간 상태야, 지금.
나사가 커서 다행이다. 아저씨 같았으면 나사 못 찾는다.
뭐야. 이 새끼야, 참, 이 새끼.
아, 어, 제가 빌런이네요.
자꾸 아까 음악 틀지 않나. 음, 모르겠나.
<laughs> 분위기 가뿐한데 음악 틀고 있고, 어, 좋다, 야. 승현씨 엎어져가지고 저기 저쪽 하고 있는데, 어, 어, 축제 음악을 틀어라. 어, <laughs>
저거 해야지 이제 심장이 바운스하면서 반사신경이 좀 빨라지더라고요, 저는.
요거 좀 더 밀어넣을까?
좀 더 밀어넣어보자.
잠깐만.
응, 그러고 다시 쳐야 된다.
좀만 더 민다. 그러면. 됐나?
일단 요만큼 다 밀어넣어요.
응, 됐다. 됐고.
더 밀어넣어요, 형, 좀 더.
더?
요만큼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조금 더 나가.
알았어. 야, 아까 스패너가 있던 거 어디 갔나?
다 밀어넣고.
어.
전화줘.
이거 말고 십 밀리미터짜리 있었어야 돼. 응. 얘는 진짜 바이크다.
어, 되...
배드민턴
아니야, 이게 진짜 끝까지 돼서 이렇게, 어.
형님, 이거, 이것도 형님이 새로 감으신 거예요?
어, 미끄러워가지고 핸들을 놓쳐, 자꾸.
오케이.
음.
항상 우리한테 웃음을 선사해주는 우지. 아유. 살살 가자, 잉? 응?
카시마샤기 항상 첨단을.
응. 수영씨, 다운은 하여튼간에 무리해서 타지 말고요.
예. 예.
좀 겁나다 싶으면 내려서 끌바가 맞아요.
형, 제동은 최대로 한 거죠?
예.
자, 뭐 부러져요.
이거는 그게 없다.
아, 그냥, 하냐, 마냐.
원래 uphill은 백십 퍼센트, 다운힐은 칠십 퍼센트라고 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 앞에 타고 간다고 해서 자기도 타고 갈 필요는 없어요.
우지 형, 도저히 안 됐으면 활강해요, 활강.
<laughs> 어, 이거 왜 넘어갔어?
낙하산을 적어야지.
아, 눕혔어요, 그냥.
아, 이거
아. 야, 이제 오일도 챙겨 다녀야 되냐, 우리?